안녕하세요, 봉봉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 영상은 다들 요즘에 자전거들 많이들 타시고 인스타라든지 뭐 이런 거, 뭐 자전거 관련 사진을 많이들 올리십니다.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자전거를 들고 사진을 멋있게 찍는 법, 그리고 간지나게 찍는 법 세 가지만 오늘 압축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전거 들고 사진 찍는 방법은 다양하죠. 다양한데 그 중에 가장 흔하게 많이 찍는 세 가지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영상은 제일 기본적인 자세가 되겠습니다. 제일 첫 번째 1번. 자, 첫 번째입니다. 첫 번째 이거죠. 그냥 가장 무난한, 누구라도 할 수 있는, 그냥 들고만 있으면 돼요. 요렇게 참 쉽죠? 자, 뭐 아무렇게나 하면 돼요. 이렇게 있다가 뭐 옆에 보고 뭐 딴. 요게 첫 번째고, 그 다음 두 번째. 자, 두 번째는 이제 자전거를 조금 타기 시작하고 내가 좀 빵구 좀 낀다. 이제 내가 자전거 타고 이제 빵구 좀 끼는 실력이다. 자, 그러시는 분들, 자, 특히 남자분들 이 자세 많이들 하시고, 여자분들은 이 자세 사실상 제가 하는 거를 잘 못 봤습니다. 거의 뭐 99% 남자들이 이 자세 많이들 하십니다. 자, 이 자전거 앞에 서세요. 자전거 아까는 반대편에 섰죠. 이번에는 앞에 서시고 이렇게 요 top tube 있죠. Top tube에 이 빵구다이, 빵구다이랍니까 뭐랍니까? 빵디. 자, 요거를 살짝 걸쳐 주시면 돼요. 여기. 자, 엉덩이를, 자, 자전거를 한 20도 정도 눕힌 다음에 이 top tube에 엉덩이를 살포시 걸쳐 앉으시면 돼요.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핸들이 안 돌아가게끔 하셔야 돼요. 이 균형을 잘 잡으셔야 됩니다. 이게 회가닥 돌아가 버리면 넘어가겠죠. 그러면 자전거 다치고 나도 다치고 아파요. 자, 요렇게 해서 요 다리 어깨 넓이보다 약간 넓게 벌려주시고, 다리 힘 꽉 주시고 허벅지 자랑 한번 딱 하시고 요렇게 딱 찍으시면 돼요. 요렇게 멋지죠? 자, 그 다음에 오늘 소개하는 세 번째 자세 중에 가장 멋진 자세, 간지 쩌는 자세. 자, 요거는 요래 탁 사이에 서주세요. 자전거 사이에 서주시고, 요 페달 방향이 자, 10시에서 11시 사이 딱 오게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서시면 돼요. 1차 1번은, 자, 1번 순서는 이렇게 서시고, 자, 요 허벅지 뒤쪽, 이 뒤쪽을 요 top tube, 요 top tube 보이시죠? Top tube. 요 허벅지를 여기 top tube에 요렇게, 자, 이 상태에서 앉아 주시면 돼요. 그냥 이렇게 앉자. 됐죠? 쉽죠? 자, 요렇게 탁 앉고, 요 반대편 중요합니다. 요 반대편 다리. 자, 요 다리는 자기가 본인이 편한 방향으로 하시면 돼요. 하시면 되고, 저는 오른발이 편하기 때문에, 자, 요렇게 앉고 요 반대편 다리 쫙 뻗으세요. 요렇게 반대편 대각선 45도 방향 딱 고정하고 다리를 쫙 뻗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요 각도 중요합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? 자, 보세요. 이 뭡니까? 이거 어정쩡하게 멋 없어요. 이거 자세 안 살죠? 요것도 좀 별로. 최대한 끌어올려야 됩니다. 최대한. 요게 노하우입니다. 최대한 끌어올려 주셔야 돼요. 그래야 간지다. 요거 이 뭐 어떻게 못합니다. 이거 할 줄 몰라. 이거 이 봐봐. 이 뭐 똥상것도 아니고 이거. 자, 감독님 웃음소리 들어가면 안 돼요. 자, 그래서 중요한 거 요 각도, 다리를 최대한 끌어올리자. 자, 첫 번째 주의할 점, 다리를 최대한 요 복부까지 끌어올리자. 그 다음 2번 주의점, 반대편 다리 쫙 뻗어주자. 자, 요 반대쪽입니다. 요 다리 최대한 일직선 쫙 뻗어주자. 그 두 가지만 주의하시면 아주 뭐 인스타라든지 뭐 어디에 사진 보여줄 때 아, 간지난다 그런 소리 들을 수 있을 겁니다. 자, 요렇게 하셔도 되고, 전방으로 요렇게 하셔도 되고. 자, 쉽죠? 자, 요렇게 세 가지 알아봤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따라 해주시면 사진, 인생 사진 건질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오늘 사진 잘 찍는 법, 멋있게 찍는 법 세 가지 알아봤습니다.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